자, 오늘 두 번 자빠진 소감이 어떠십니까?
아, 대따로 자빠졌네요.
<laughs> 그것도 두 번이나 대자로 자빠진. 어?
아, 씨, 어이없어.
<laughs>
아, 이거 춥다, 이거.
계방산 탐방로, 계방산 등산 시작.
맞아. 아, 눈이 있으니까 내려올 때 힘들더라고.
아, 야, 고지가 높아서 그런지 시작부터 눈꽃이 있다, 야. 상고대가.
생각보다 막, 많이 안 컸네.
아, 몰라, 난 추워 지금. 입도 안 떨어진다. 야, 너 그거 크랍츠 비전 거 아니야? 자켓. 너도 자켓 여러 개 있네.
아, 모텔 또 갔잖아, 이거.
<laughs> 장갑도 샀어?
겁나 싸.
얼만데?
삼만 원.
싸긴 싸네. 근데 너 있잖아, 장갑.
이거, 압축 때문에 요만해. 아, 좋겠다. 그렇지, 건빵 같은
야, 여기 춥긴 추운가 보다. 상고대가 그냥. 아이젠이 왜
아니, 근데, 어.
너무 앞으로 갔어?
아, 뜯어먹은 거, 택배로 보냈는데 말이 없네.
아크테릭스 찢어먹은 거?
전화가 안 오네.
그 뭐 접수됐다고 뭐 문자나 이런 거 안 나와? 오케이몰에 보낸 거지?
아니요.
넬슨?
네. 또, 이거 어디서 산지 모르겠어.
어디서 산지 모른다고? 그럼 싸제에 맡긴 거야?
아니요. 저, 너 했잖아.
어쨌든 넬슨 거니까, 아, 아크테릭스 정품이니까 됐겠지. 야, 눈 쌓이니까 길이 예쁘다. 잘 찍어라. 후지 갬성. 아, 하늘이랑, 하늘이 파라니까 더 예쁜 것 같아. 네가 산스장 간다 그래서 사진 확대해서 봤는데 그 기구가 생각보다 세거든데? 자, 기구, 산스장 기구 새 거에 고인물 할아버지들이 사용 방법도 알려줘. 뭐 피티 끊을 필요도 없네. 헬스장 가서. 자, 삼 점 일 킬로미터 남았다. 야, 계방산까지. 정상까지. 쉽지 않네. 길이 되게 단조롭고 꾸준히 오르막. 역시 산은 당일 컨디션이 좋아야 쉽게 쉽게 잘 탈 수 있는 것 같아. 정말 일도 어려운 코스가 아닌데, 아, 속력이 안 나오네. 아, 이제 오르막 시작인데. 또 상고대 오르막은 계속되고. 아, 예쁘다. 아이고, 상고대 예쁘네. 아, 강호랑은 멀어졌고 천천히 이제 속도로 가야겠다. 안녕하세요. 상고대를 구경하면서 천천히 가야지. 아이고, 진짜. 아이고, 씨. 컨디션이 안 좋으니까 다 힘드네. 아휴, 약간 오르막도 힘드네. 이렇게 어려운 코스가 아닌데 분명히. 하, 씨. 전망대는 패스.
박지다, 박지. 하지만 국립공원이라 할 수 없지. 여기 헬기장인가 본데? 저기네, 금방 가겠네. 진짜 능선이구만.
저, 저,
별로 예쁘지도 않은 데서 찍어다 찍어준다.
뭐야.
아까 상고대 있는 데서 찍어줬어야지.
메인으로.
저거 탄 적 있어? 탄 적은 있어?
어.
잘 나가지?
백패킹 한번 타봤어.
잘 나가?
백패킹 배낭도 탔다니까?
어?
백패킹 배낭도.
백패킹 배낭으로 탔다고?
아니, 백패킹 배낭 메고 탔다고 탔다고.
잘 나가겠네.
어, 근데 너 그러면 안 나가잖아.
어.
그, 그러면 내려가면
이거 거의 다 와가는 거 아니야? 계방산 정상! 아우! 정상 맞나? 도착! 정상 도착. 계방산 해발 천오백칠십칠 미터. 줄 서라. 우리도 인증샷 찍게.
오 예뻐. 진짜. 오 예뻐. 어, 어.
어디 길로 온 거야? 계방산 삼거리에서 온 것 같은데. 계방산 정상. 우, 좀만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줄 서서 사진 찍을 뻔했어. 이제 하산인가?
어, 이게 조금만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, 진짜.
야, 예쁘다, 이. 야, 좀만, 야, 좀만 늦었으면 진짜 한 십 분 넘게 기다릴 뻔했어. 지금 계속 올라오잖아. 큰일 날 뻔. 야, 여기 자동차 야영장 쪽 가는 거 맞지? 확실하지? <laughs> 여기로 가지 말라는 거 아니지?
아니, 여기 어렵어.
가봅시다. 여기가 되게 어려움으로 되어 있던데?
어?
어려움. 올라올 때 엄청 빡센가 봐.
이거 지금 좋은데?
어려움으로 돼 있었어. 자동차 야영장 쪽. 어. 중간, 중간 구간 중에 어려운 구간이 있어.
하여튼간에 러셀이 체질인가? 아, 바람 부는 소리 난다. 어휴, 야, 씨. 시원해. 가자. 우. 어휴, 조심조심 내려가야지 또 여기. 미끄러질라. 어휴, 어휴. 조심조심. 내려갈 땐 항상 발 끝에 힘을 모으고 조심조심. 야, 조금만 내려오니까 바람이 싹 그치네. 희한하다잉. 야, 그래도 view가 좋다잉. 사방이 싹 뚫렸네. 좋아, 좋아. view가 아주 좋아. 오르막만 안 나왔으면 좋겠다. 내리막. 야, 이런 데서 썰매 타야 되는데. 바람 안 불어서 좋은데 엄청난 경사다. 여기로 올라오면 죽을 뻔했네. 어려운 코스답네. 그냥 여기는 꼬꾸라 박네. 능선도 없고 그냥 쭉 내려가는 코스네. 여기로 올라왔으면 아주 그냥 진땀 좀 뺐겠어. 자동차 야영장으로 가는 길이. 여기가 지금 우리가 내려가서 그렇지 올라가면 힘들어. 일로. 어떻게 생각해? 어? 두 번 자빠린 강호 선생.
상쾌한 경험이었어.
상쾌했어?
응.
한 번 더 넘어지는 건 어때? 세 번.
그만, 그만 넣어줘야 돼요.
<laughs> 넘어질 때마다 상쾌하게. 우, 시원하니 좋다. 겨울 산행. 계곡 소리, 물 졸졸졸졸 흐르는 계곡 소리.
물 얼마나 깨끗할까잉? 이정표 있어. 삼 점 일 킬로미터나 남았는데? 그래도? 우리 지금 한 일 킬로미터 온 거야. 아까 거기 사 점 일 킬로미터 써 있었는데.
지금 팔 킬로미터 안 돼요?
아니 아니 내가 마지막으로 봤던 게 사 점 일 킬로미터였거든. 이정표에서. 그래도 여기서 먹자. 바람이 불어도 먹자. 배고파서 안 되겠다. 여기 바로 안 보내. 오케이, 밥 먹을 장소. 오케이, 쉼터. 밥 먹자. 그렇게 재밌는 산은 아니다. 계방산. 아니 아니 백희연, 희연이 봐봐.
아, 조용히 좀 개먹.
이 점 사 킬로미터 남았다. 그렇게 술을 마시고 집에 가서 또 모자르다고 맥주 마시고 이래도 간이 그렇게 깨끗할 수 없대잖냐. 유전이야, 유전. 간도 유전이야. 나는 좀 조심해야 돼, 간을. 대장하고.
어? 뭐야?
왜?
얘도 너무 피도 안 하는데 벌써, 벌써 빠졌냐?
한 이 킬로미터 남았었지, 아까? 어?
이제 한 절반 온 것 같은데.
생각보다 기네, 코스가. 아, 그래도 라면 먹으니까 좀 살겠다. 여기 날씨가 되게 포근하네, 이쪽은.
영, 영하, 영하 십 도인가 그랬는데? 영하 팔 도인가?
여긴 영하가 아닌 것 같은데? 어떻게, 가슴 운동 좀 했더니 가슴이 나오는 것 같아? 아프기만 해, 그냥? 덜해서 그래, 운동을. <laughs> 어깨 운동? 어깨 좀 넓히게? 거기 산스장 그 고인물 할아버지들이 알려줘?
원래 좀 해봐봐.
너 헬스장 했었어? 피티 했었어?
피티하고.
난 피티 한 번도 안, 안 해봤는데. 아, 나도 헬스나 끊을까? 몸 좀 쉬, 몸 좀 꾸며야 될 것 같아. 너무 살이 빠지니까, 이 근육이 빠지니까, 나이 먹으면 근육 빠지잖아. 어? 길이 왜 이래, 여긴 또. 눈이 다 녹았네, 여기는. 근처에 절이 있나 보네.
아, 이거, 그거 뭐야, 시계 해놓은 거야?
시계? 무슨 시계? 해놨지. 숨통. 어? 저 누구 거야? 너 거 아니지? 자랑이다, 이씨. <laughs> 야, 한 짝은 있어?
다행이네. 잊어볼 뻔했네.
한 짝은 있냐고.
여기 있어.
<laughs> 야, 오늘 여러 가지 보여준다.
너무나
어? 오늘 여러 가지 보여줘.
은인다, 은인.
어? 두 번 넘어지고, 장갑 풀리고,
두 번 넘어지고 한 번
한 번 미끌, 두 번 미끄러, 두 번 엎어짐, 한 번 미끌, 한 번 분실을 할 뻔. 제 화장실도 있다, 야. 저 뒤쪽에. 오, 가을 같다? 날씨가. 계절, 계절이 좀 거꾸로 가는 것 같다, 여기는. 겨울과 가을이 섞인 공존하는 장소 같아. 야, 저기 움직이, 저기 춥겠다, 들어가면 또. 계방산 캠핑장 지나서 이제 주차장 쪽으로 가고. 아, 여기 바람이 더 부네, 캠핑장이. 야, 겨울에는 거의 운영을 안 하나 보네, 이 캠핑장은. 이승복 생가로. 아, 바람 많이 부네. 저 뒤에 설명도 있네, 묘비에 대한. 비석? 이곳은 맞네, 방공의 발상지.
아우, 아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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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픈데?
왜? 접질인데?
응. 아니, 이렇게, 이렇게 저, 저, 네?
한잔하면 괜찮을 거야. 한잔하면 괜찮을 거야. <laughs>